아니, 이게 대체 어떻게? 설마. 참, 참. 말도 안 되고.
한 남자가 시골 한약방 문을 열고 들어섰습니다. 평범해 보이는 여자가 약재를 다듬고 있었고 그 옆에서 한 아이가 그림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남자의 시선이 아이의 목에 걸린 은빛 목걸이에 꽂혔습니다. 나뭇잎 모양의 작은 목걸이. 순간 남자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습니다. 대체 이게 어떻게... 남자의 입술이 파르르 떨렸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놀란 표정으로 그를 바라봤습니다. 여자는 고개를 갸웃거렸고 아이는 순수한 눈으로 남자를 쳐다봤습니다. 설마, 말도 안 돼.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평범해 보이는 한약방에서 한 남자를 무너뜨린 그 목걸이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이 놀라운 반전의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잠시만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평범해 보이는 사람들의 숨겨진 이야기를 매일 전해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이야기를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듣는 이의 건강과 행복을 빌며 여러분의 따뜻한 댓글도 기다리겠습니다. 모든 이야기는 팔 년 전 눈보라가 몰아치던 그 겨울밤부터 시작됩니다. 박미선은 서른여덟 살 노처녀였습니다. 시골 마을 작은 한약방을 운영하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스무 살 때부터 신장투석을 받는 아버지를 돌보며 자신의 삶을 모두 내려놓았습니다. 결혼은커녕 연애 한번 제대로 해본 적 없었습니다. 한약방 뒤편 작은 방에서 아버지가 침대에 누워 계셨습니다. 미선은 병원에서 돌아온 아버지의 손을 잡았습니다. 아버지, 병원 다녀오셨어요? 힘드셨죠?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며 딸의 손을 꽉 쥐었습니다. 주름진 손이 떨렸습니다. 미선아, 눈 오는 산은 위험해. 조심하거라. 금방 올게요. 걱정 마세요. 그날 저녁 미선은 두꺼운 외투를 걸치고 집을 나섰습니다. 아버지의 약을 짓기 위해 산속 깊은 곳에서만 자라는 약초가 필요했습니다. 하늘에서 눈발이 흩날리기 시작했습니다. 차가운 바람이 뺨을 스쳤습니다. 산길을 오르는 발소리만 고요한 밤을 깼습니다. 뽀드득 뽀드득. 눈은 점점 굵어졌습니다. 약초를 캐고 돌아서는 순간이었습니다. 어디선가 희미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바람소리인가 싶었지만 다시 들려오는 소리에 미선은 걸음을 멈췄습니다. 아기 울음소리였습니다. 새끼 고양이인가?
미선은 황급히 소리가 나는 쪽으로 달려갔습니다. 바위 틈 사이 눈에 반쯤 묻힌 포대기 하나가 보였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포대기를 들쳐냈습니다. 갓 태어나 보이는 아기가 파랗게 질린 얼굴로 가쁜 숨을 몰아쉬고 있었습니다. 아기잖아. 누가, 누가 이러고 간 거야? 포대기 속에서 쪽지 한 장이 떨어졌습니다. 이 아이만은 살려주세요. 떨리는 글씨였습니다. 영어 이니셜 L이 새겨진 은빛 나뭇잎 모양 목걸이도 함께 있었습니다. 미선은 아기를 외투 안의 품에 꼭 안았습니다. 차가운 몸이 옷 위로도 느껴졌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이제 괜찮아. 미선은 눈보라를 뚫고 산을 내려갔습니다. 미끄러운 길을 조심스럽게 걸으며 아기를 꼭 감쌌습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난로에 불을 지폈습니다. 따뜻한 물에 수건을 적셔 아기의 몸을 닦아주고 묽은 미음을 조금씩 먹였습니다. 밤새 미선은 아기 곁을 지켰습니다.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아기의 열이 내렸습니다. 작은 가슴이 고르게 오르락 내리락 했습니다. 미선은 그제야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며칠 뒤 미선은 아기에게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도윤, 바른 길을 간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이 아이를 자신의 아이로 키우기로. 처음 만났던 그때 살려달라는 쪽지를 본 순간 이 아이는 세상이 반기지 않을 아이란 것을 예감했습니다. 미선은 면사무소에 출생신고를 했습니다. 자신을 어머니로 등록했습니다. 서류에 도장을 찍는 손이 떨렸습니다. 이제 도윤은 법적으로 미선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침대에 누운 채 조용히 물었습니다. 미선아, 그 아이를 내 아이로 키울 거냐? 네, 아버지. 제가 키울게요. 아버지는 한참을 말없이 천장을 바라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그럼 잘 키워라. 이제 우리 가족이구나. 하지만 마을 사람들의 시선은 달랐습니다. 시장에 나갈 때마다 뒤에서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결혼도 안 한 처녀가 애를 낳았대. 몰래 낳아서 키우나 봐. 한약방은 이제 안 가야겠어. 미선은 고개를 숙인 채 장을 봤습니다. 도윤을 업은 채 걸으면 사람들이 힐끗힐끗 쳐다봤습니다. 하지만 미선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아니, 신경 쓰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낮에는 한약방을 운영하고 틈틈이 아버지를 병원에 모시고 다녔습니다. 밤에는 도윤을 재우고 약재를 다듬었습니다.
하루하루가 쉴 틈 없이 흘러갔습니다. 다행히 꾸준히 찾아주시는 단골 손님들이 있었습니다. 도윤은 건강하게 자랐습니다. 미선은 조금이라도 좋은 것을 먹이려 애썼습니다. 몸이 약할까봐 틈틈이 보약을 다려 먹였습니다. 밤마다 도윤의 손을 잡고 잠들었습니다. 일 년이 흘렀습니다. 도윤의 돌이 되던 날이었습니다. 미선은 작은 상을 차려놓고 도윤을 앉혔습니다. 아버지도 침대에서 일어나 함께했습니다. 도윤이 미선을 보며 손을 뻗었습니다. 작은 입술이 움직였습니다. 엄마. 미선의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도윤을 꽉 끌어안았습니다. 우리 도윤이 엄마라고 했네. 잘했어, 잘했어. 그날 밤 미선은 도윤을 재우고 조용히 생각했습니다. 우리 가족을 지키는 것이 내가 할 수 있는 전부다. 세월은 흘러 도윤은 초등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작은 책가방을 메고 학교에 가는 도윤의 뒷모습을 미선은 오래도록 바라봤습니다. 평범한 아이로 자라기를 바랐습니다. 도윤은 초등학교 이 학년이 되었습니다. 여전히 조용하고 차분한 아이였습니다. 학교가 끝나면 한약방으로 왔습니다. 한쪽 구석에 앉아 숙제를 하거나 종이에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 무렵 마을의 새로운 미술 선생님이 부임했습니다. 서른여섯 살의 유경아 선생님이었습니다. 삼 년 전 도시에서 봉사활동차 이 마을을 처음 방문했을 때 느낀 평화로움을 잊지 못했습니다. 이곳이 참 좋네요. 유경아는 마을 곳곳을 둘러보며 생각했습니다. 여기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싶어요. 결국 정식으로 발령을 받아 이 시골 학교에 정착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친절했고 아이들은 순수했습니다. 유경아는 이곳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어느 날 오후 유경아가 한약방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한약방 단골이 된 지 일 년째였습니다. 선생님, 어서 오세요. 미선이 환하게 웃으며 인사했습니다. 도윤이 어머니, 오늘은 당귀 좀 주세요. 네, 금방 싸드릴게요. 미선이 약재를 저울에 달고 있을 때 유경아의 시선이 한쪽 구석에 앉아있는 도윤에게 향했습니다. 도윤은 종이에 무언가를 그리고 있었습니다. 유경아는 무심코 다가갔습니다. 종이 위에 펼쳐진 그림을 본 순간 유경아는 숨을 멈췄습니다. 한약방 창밖 풍경이었습니다. 감나무, 돌담, 멀리 보이는 산. 모든 것이 세밀하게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이 학년 아이의 그림이라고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도윤아, 이거 내가 그린 거야? 네, 선생님. 언제 그렸어? 어제요. 학교 끝나고요. 유경아는 그림을 들고 일어났습니다. 손이 살짝 떨렸습니다. 미선에게 다가가 그림을 보여주었습니다. 어머니, 우리 도윤이가 그림을 너무 잘 그리네요. 미선은 무심하게 웃었습니다. 그림요? 맨날 그리긴 하는데. 취미 삼아요. 유경아는 다시 그림을 들여다봤습니다. 빛과 그림자의 표현, 원근감, 색채 감각. 보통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그날 이후 유경아는 한약방에 올 때마다 도윤의 그림을 유심히 관찰했습니다. 매번 새로운 그림이 있었습니다. 한약방 내부, 할아버지의 얼굴, 마을 풍경, 모두 놀라울 정도로 정확했습니다. 한 달 뒤 유경아가 다시 한약방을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진지한 표정이었습니다. 미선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도윤이 어머니, 잠깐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요? 네, 무슨 일이세요? 유경아는 가방에서 서류 한 장을 꺼냈습니다. 미래건설 주최 전국 어린이 미술대회 공고였습니다. 도윤이를 전국 어린이 미술대회에 출전시키고 싶어요. 미래건설에서 주최하는 큰 대회예요. 미래건설이요? 미선은 눈을 동그랗게 떴습니다. 국내 최대 건설 그룹 중 하나였습니다. 유경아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도윤이는 특별해요. 제가 십오 년간 아이들을 가르쳤지만 이런 재능은 처음 봅니다. 미선은 말없이 서류를 내려다봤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선생님, 저희는 평범하게 살고 싶어요. 도윤이가 주목받으면. 미선은 두려웠습니다. 도윤이가 자신의 아이가 아니란 것이 탄로날까 봐요. 그날 밤 미선은 도윤과 마주 앉았습니다. 도윤아, 선생님이 미술대회에 나가보래. 너는 어때? 엄마, 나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해요. 해보고 싶어요. 도윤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미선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래, 알았어. 한번 해보자. 석 달 뒤 대회 당일이었습니다. 서울 시내 미래건설 본사 전시관이었습니다. 전국에서 온 몇백 명의 아이들이 모였습니다. 도윤은 미선의 손을 꽉 잡고 입장했습니다. 처음 보는 큰 건물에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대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주어진 주제는 우리 마을이었습니다. 도윤은 연필을 들었습니다. 손이 종이 위를 자연스럽게 움직였습니다. 한약방, 감나무, 돌담, 할아버지의 미소. 모든 것이 종이 위에 살아났습니다. 두 시간 뒤 심사가 끝났습니다. 심사위원들이 웅성거렸습니다. 한 심사위원이 도윤의 그림 앞에서 오래도록 멈춰섰습니다. 그리곤 시상식이 시작되었습니다. 사회자가 마이크를 들었습니다. 대상 초등부 이 학년 박도윤. 미선은 그 자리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세상에, 우리 도윤이가 대상을. 유경아가 미선의 어깨를 토닥였습니다. 도윤은 상장을 받고 환하게 웃었습니다. 플래시가 터졌습니다. 기자들이 도윤을 향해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그날 저녁 대회 소식이 지역 뉴스에 나왔습니다. 그날 저녁 대회 소식이 뉴스에 나왔습니다. 신문에도 실렸습니다. 시골 마을 팔 세 천재 화가 미래건설 미술대회 대상이라는 제목이었습니다. 도윤의 사진과 그림이 함께 실렸습니다. 시상식 사진도 있었습니다. 미선과 유경아가 도윤 옆에서 환하게 웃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서울 강남 미래건설 본사 전무사무실이었습니다. 이성호는 책상에 앉아 서류를 검토하고 있었습니다. 서른여덟 살 건축 디자이너 출신으로 회사를 이끌고 있었지만 늘 공허했습니다. 비서가 노크를 하고 들어왔습니다. 전무님, 오늘 신문 보셨습니까? 우리 회사 주최 미술대회 기사가 났습니다. 비서가 신문을 내밀었습니다. 이성호는 무심코 신문을 받아들었습니다. 그 순간 손이 멈췄습니다. 신문에 실린 아이의 얼굴. 이성호는 숨을 멈췄습니다. 이마에 작은 점, 또렷한 눈매, 왼손으로 연필을 쥔 모습. 자신의 어린 시절 사진과 너무 닮았습니다. 이 아이, 누구지? 미래건설 주최 전국 어린이 미술대회 대상 수상자입니다. 박도윤, 초등학교 이 학년입니다. 박도윤? 여덟 살? 이성호는 신문을 꽉 쥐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기사 내용을 천천히 읽었습니다. 시골 마을 한약방집 아들. 어머니 박미선 씨. 그때 시상식 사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도윤 옆에 선 여자 선생님. 이성호의 눈이 커졌습니다. 잠깐, 이 사람. 경아? 유경아였습니다.
대학 후배, 몇 년간 연락이 끊겼던 사람이었습니다. 이성호는 휴대폰을 꺼내 오래된 연락처를 찾았습니다. 유경아. 전화를 걸었습니다. 경아야, 나 성호야. 선배님? 정말 오랜만이에요. 사진에서 봤어. 박도윤이라는 아이와 함께 찍힌 거. 내가 그 아이 선생님이야? 전화 너머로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네, 제 제자예요. 정말 재능이 뛰어난 아이죠. 이성호는 신문을 내려다봤습니다. 아이의 얼굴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아이 어머니, 주소 좀 알 수 있을까? 대회 주최사로서 직접 축하 인사를 전하고 싶어서. 유경아는 주소를 알려줬습니다. 시골 마을 한약방이었습니다. 전화를 끄는 이성호는 한참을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서울 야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이성호는 검은색 세단을 직접 몰고 시골 마을로 향했습니다. 다음 날 오후 검은색 세단이 시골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이성호는 한약방 앞에 차를 세웠습니다. 깊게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한약방 문을 열고 들어섰습니다. 약재 냄새가 코끝을 스쳤습니다. 미선이 약재를 다듬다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저는 미래건설 전무 이성호라고 합니다. 대회에서 대상을 받은 도윤이를 축하하러 왔습니다. 미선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미래건설 전무라는 말에 긴장했습니다. 아, 네. 도윤이 때문에 직접 오시다니. 감사합니다. 그때 한약방 안쪽에서 도윤이 나왔습니다. 손에 스케치북을 들고 있었습니다. 이성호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아이의 얼굴, 자신과 너무 닮았습니다. 이마의 점, 눈매, 입모양까지. 왼손으로 연필을 쥔 모습도 똑같았습니다. 도윤아, 인사드려. 안녕하세요. 도윤이 고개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고개를 숙인 목에서 무언가 반짝였습니다. 이성호의 시선이 그곳에 꽂혔습니다. 은빛 나뭇잎 모양 목걸이, 중앙에 새겨진 이니셜 L. 이성호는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심장이 쿵쾅쿵쾅 뛰기 시작했습니다. 구 년 전 윤지혜와 함께 공방에 갔던 날이 떠올랐습니다. 두 사람이 종이에 함께 스케치하며 디자인했습니다. 나뭇잎 모양, 지혜가 제안한 모양이었습니다.
오빠, 나뭇잎 모양은 어때요? 우리 처음 만난 곳이 공원 나무 아래잖아요. 좋아. 우리 사랑을 담아 나뭇잎을 만들자. 공방 장인이 은을 녹여 나뭇잎 모양으로 만들었습니다. 두 개 똑같은 모양이었습니다. 그 안에 서로의 성 이니셜을 새겨 넣었습니다. 지혜야, 이건 내 성 이니셜 L이야. 이 목걸이는 내가 가져. 오빠, 이건 제 성 이니셜 Y예요. 이건 오빠가 차세요. 평생 간직할게. 저도 평생 차고 다닐 거예요. 지혜가 받아간 목걸이가 지금 도윤의 목에 걸려 있었습니다. 나뭇잎 안에 새겨진 L. 이성호의 성 이니셜. 손이 떨렸습니다. 입술이 바싹 말랐습니다. 도윤아, 그림 정말 잘 그리더라. 앞으로도 열심히 해. 감사합니다. 이성호는 겨우 목소리를 짜냈습니다. 미선을 바라봤습니다. 미선은 불안한 눈빛으로 이성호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혹시 차 한잔 하시겠어요? 미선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성호는 한약방 한쪽 평상에 앉았습니다. 도윤은 다시 구석으로 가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미선이 차를 내왔습니다. 이성호는 계속 도윤을 바라봤습니다. 목에 걸린 목걸이가 형광등 불빛에 반짝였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이성호는 한약방을 나와 차에 올랐습니다. 한참을 그대로 앉아 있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시동을 걸고 서울로 향했습니다. 다음 날 이성호는 서울 시내 유전자 검사기관을 찾았습니다. 도윤이가 아직 어린가 보네. 아기들이 가지고 있는 노란 머리카락이 있구나. 미선 몰래 성호는 도윤의 머리카락 하나를 뽑았습니다. 한약방에서 가져온 도윤의 머리카락과 자신의 머리카락을 제출했습니다. 일주일 후 결과가 나왔습니다. 친자 관계가 확인되었습니다. 일치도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입니다. 성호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도윤이, 내 아들. 그날로 이성호는 사설 탐정을 고용했습니다. 사설 탐정을 알아봐 주세요. 팔 년 전 윤지혜라는 여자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전부 조사해 주세요. 한 달 뒤 탐정이 두꺼운 서류 뭉치를 들고 왔습니다. 이성호는 떨리는 손으로 서류를 펼쳤습니다. 팔 년 전 윤지혜는 임신 사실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성호에게 말하지 못했습니다. 이성호의 어머니가 정략 결혼을 강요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머니는 윤지혜를 미행시키고 협박했습니다. 윤지혜는 도망쳤습니다. 임신 석 달 홀로 숨어 지냈습니다. 그해 겨울, 눈보라 치던 밤, 윤지혜는 집에서 몰래 아기를 낳았습니다. 하지만 그날도 검은 양복을 입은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윤지혜는 아기를 안고 산으로 달렸습니다. 뒤에서 발소리가 따라왔습니다. 숨이 가빴습니다. 등산로 근처 사람들이 다닐 법한 바위 틈에 아기를 조심스럽게 내려놓았습니다. 포대기 속에 쪽지를 넣었습니다. 이 아이만은 살려주세요. 목에 목걸이를 걸어주었습니다. 엘 이니셜이 새겨진 나뭇잎 목걸이. 윤지혜는 혼자인 척 반대 방향으로 뛰어내려갔습니다. 검은 양복의 사람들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추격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들은 윤지혜를 산길 도로로 몰았습니다. 눈 덮인 도로. 윤지혜는 미끄러지며 도로로 나왔습니다. 그 순간 차 한 대가 빠르게 다가왔습니다. 쿵! 둔탁한 소리와 함께 윤지혜의 몸이 튕겨나갔습니다. 차는 멈추지 않고 사라졌습니다. 뺑소니였습니다. 운전자는 어머니가 보낸 사람이었습니다. 전무님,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탐정이 마지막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차량 기록, 통화 내역, 증언. 모든 증거가 어머니를 가리켰습니다. 이성호는 서류를 바닥에 떨어뜨렸습니다. 온몸이 떨렸습니다. 어머니가, 어머니가 이런 일을. 하지만 어머니는 이미 삼 년 전 노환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책임을 물을 사람도 없었습니다. 이성호는 바닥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어머니, 이렇게 짐승보다 못한 짓을. 대체 왜? 지혜야, 미안해. 너와 아이를 지키지 못해서. 다음 날 이성호는 다시 한약방을 찾았습니다. 미선이 문을 열었습니다. 놀란 표정이었습니다. 이성호는 깊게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도윤이는 제 아들입니다. 유전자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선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전무님, 어떻게 말씀도 없이 이런 일을. 미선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배신감과 당혹감이 뒤섞인 표정이었습니다. 이성호는 팔 년 전 일을 모두 설명했습니다. 윤지혜의 일, 어머니가 저지른 일, 모든 진실을. 미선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함께 키우고 싶습니다. 미선 씨도 함께 서울로 가주세요.
도윤이에겐 두 분 다 필요합니다. 미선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전무님, 친엄마도 아닌 사람이 함께 있다면 도윤이가 혼란스러울 거예요. 그때 도윤이 다가왔습니다. 두 엄마가 있으면 안 돼요? 키워준 엄마도 낳아준 엄마도 모두 제 엄마잖아요. 미선은 도윤을 꽉 끌어안았습니다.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래. 엄마가 두 명이면 더 좋겠다. 한 달 뒤 미선은 아버지와 함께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이성우가 마련한 집이었습니다. 넓은 거실, 따뜻한 햇살이 들어오는 방. 이성우는 회사에 윤지의 미술 장학재단을 설립했습니다. 재능 있는 아이들을 돕는 재단이었습니다. 어느 주말 세 사람은 함께 윤지혜의 무덤을 찾았습니다. 도윤은 처음 보는 무덤 앞에 섰습니다. 지혜야, 이제야 찾았어. 우리 아들. 당신이 목숨 걸고 지킨 아이. 잘 키울게. 약속할게. 이성호는 무릎을 꿇고 절을 했습니다. 엄마, 여기가 친엄마 계신 곳이에요? 도윤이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래, 도윤아. 내 친엄마는 널 정말 사랑했단다. 미선이 도윤의 손을 잡았습니다. 도윤은 무덤 앞에 자신이 그린 그림을 놓았습니다. 한약방 풍경이었습니다. 감나무, 할아버지, 미선. 따뜻한 그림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세 사람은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거실에는 두 개의 액자가 걸렸습니다. 하나는 세 사람의 가족 사진, 다른 하나는 윤지혜가 환하게 웃고 있는 사진. 도윤은 창밖을 바라보며 스케치북에 그림을 그렸습니다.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여자, 손을 맞잡은 세 사람. 따뜻한 그림이었습니다. 새로운 가족이 시작되었습니다. 따뜻한 저녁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어디서 듣고 계신지 댓글로 적어주시면 행복한 도윤이의 미래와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편안빛.